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중국 서버 시즌 17 토너먼트인데 여기서도 젤다가 출전을 했기 때문에 젤다가 출전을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피 빙룡멜다가 나왔고요. 오른쪽에는 이졸데라는 용가리 아줌마가 나왔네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스 헤인 짝퉁같이 생긴 애 나왔고요. 어이? 양쪽 다 2픽의 제이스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빙룡 이멜다가 밴을 당했고 아단 켈모까지 나왔네요. 아단 켈모랑 젤다의 시너지가 꽤 좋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단 켈모, 강신자. 이쪽은 근데 오른쪽 분은 젤다를 그걸로 쓰고 계시네요. 마족 클래스로 쓰고 계시네요. 강신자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그냥 보병 젤다로 쓰시는 분들도 있으셨는데 더 많은 것 같은데 오른쪽 분은 일단은 마족 젤다로 쓰고 있네요. 좋습니다. 뭐 어차피 우리 젤다가 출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핑퐁 맥. 와, 근데 이거 빙룡, 이게 왜 이렇게 확대가 안 되냐? 축소가 안 되냐? 야, 근데 빙룡 이멜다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빙룡 이멜다. <laughs> SD가 지 혼자 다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광역기 2개. 스킬은 거의 똑같이 드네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레나디어로 알고 있습니다. 그레나디어로. 자, 젤다가 일단 초절을 켰는데 아무도 유성 초절을 받지 못하네요. 제이스가 유성 초절을 받을 수 있나 싶었는데 그건 아니네요. 베르나르트도 초절. 빙룡 이멜다는 제국 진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국 초절을 지금 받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죠.
知識の呪い。私の言葉を聞きなさい。
또 포탈. 이게 상당히 위협적인 게 젤다가 만약 여기서 지금 7칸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래도 안 되네요. 바람이 터졌다면은 다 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닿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許しは せん。
스택을 열심히 지금 쌓고 있는 이졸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許しはせん。
유르시아 센.
不毛な争いを終わらせる。
좋아요, 좋아요.
死は弱者への恩恵よ。
지금 빙룡 이멜다가 아군한테 버프를 걸어줬죠. 저기 그 이멜다 각성기 그 채찍 효과 있잖아요. 어이? 여기가 방어지형이었나 보네요. 그래가지고 방어지형으로 텔레포트 날라와가지고 때리고 자기가 원래 있었던 곳으로 도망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뭐 이런,
私が局面を変えるわ。
이게 게임이냐 약간 이런 느낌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가 그 아까 범위기를 썼을 때 그 텔레포트 같은 게 설치가 됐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여기 주위에서 턴 종료하면은 강제적으로 그 위치로 텔레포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베르나르트 철환까지 썼고요. 아단켈모는 어차피 지금 때리러는 못 가니까 그냥 쿨 타임 땡기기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제2 행동이 되는데 범위기를 쓸 것 같은데요. 각성기인 것 같습니다. 오! 슝 날아가서 또 내려왔고요. 한 방에 잡을 수 있을까요? 피가 많이 빠졌는데. 아, 그냥 베르나르트를 잡네요. 근데 이게 빙룡 이멜다가 각성기가 곧바로 또 다른 범위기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천지파열무 같이 바뀌거든요. 천지파열무처럼 전체 범위기로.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우, 그니까 이게 지금 애들이 공격을 당해가지고 이 고유 패시브 이 디버프가 묻었거든요. 이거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또 얻게 되면은 애들이 얼음땡이 됩니다. 아니, 3명이 얼음땡이 됐는데? 안젤리나가 이런 식으로 얼음땡을 만들면 게임을 터뜨렸다 뭐 이런 식으로 언급이 많이 되는데, 빙룡 이멜다는 아주 손쉽게 운빨에 기대지도 않고 너무 손쉽게 만들었네요, 이 상황을. 근데 이게 지금 얼렸는데 하필이면 또 불 있는 데서 얼어져 버렸기 때문에 어허, 이게 지금 왼쪽이 많이 유리해 보이죠? 지금 터져 나가고 있고 부활 빠지겠고, 그래도 아직 모르려나?
私の言葉を聞きなさい。
블랙홀 죽었겠네. 제이스 죽었고요. 지금 란디우스가 오긴 했지만 아, 이거 3명이 언 게 너무 조금 타격이 좀 커 보이네요.
知 識の呪い。
지금 이제 젤다 같은 경우도 사정거리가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쓴다 해도 3칸이니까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둘 중에 한 명을 때릴 수 있는데 이졸대를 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졸데 때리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닌가? 뭐 누구든지 때리겠죠? 아, 그냥 아단켈모. 아단켈모는 뭔가, 아, 그래도 어차피 영웅 직접 타격이니까. 어잉? 영웅 직접 타격이어도 영웅 직접 타격인데 수정마도사의 영향을 받나? 잠깐만. 아, 드라우프, 아, 그 가시, 그 드라우프니르 효과 때문인가?
失敗しました。
아, 역시. 아, 어차피 이졸대는 죽는 거였군요. 어차피 불에 죽는 거였구나. 와, 그래도 역시 여러분들, 그 뭐냐, 아단켈모는 건드린 게 아닙니다. 이거까지 볼까요? 얘 한번 나왔으면 좋겠네요. 누구누구 빠졌지? 탱이 3명이 빠졌어요. 왼쪽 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노탱이 됐네요. 노탱이 됐고, 오른쪽 분은 근데 진짜 리아나도 참 오래 살아남네요. 리아나가 막 규율의 길로 다시 또 좋아질 가능성도 있을 텐데, 어마어마하네. 지금 또 규율의 길을 또 한 달에 4개씩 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리아나 같은 캐릭터들도 조만간 자기 차례가 올 텐데 더 얼마나 좋아질지 무섭네요. 빙룡 이멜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맵이 비병이 움직이기 좋은 맵이다 보니까 빙룡 이멜다가 살아있으면은 안 가져갈 이유는 없었을 것 같아서 밴을 당했네요. 그리고 이 맵 같은 경우는 또 방어지형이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제이스가 뭐 그렇게까지 인기 픽은 아닌 것 같네요. 그래도 이거 뭐냐, 가이버인가요? 가이버 녀석이 등장했습니다. 나미야, 바람칼날. 진짜 메타가 많이 바뀌죠, 여러분들? 한국 서버에서는 보지 못할 캐릭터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네요. 뭐야? 뭐야, 기권이요? 이 자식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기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